국민의힘 곽상도 의원 사주입니다. 지금 뭐 아들 화천대유로 이제 여러 가지 이제 문제가 많아요. 아들 이름이 곽병채입니다. 곽병채. 곽상도 의원은 1959년 12월 23일생이고 지금 63세예요. 집이 나이로. 출생은 경상북도 달성군 현풍면 대동 설레마을, 현 대구광역시 달성군 현풍읍 대리. 거주지는 서울특별시 송파구 신청동 장미아파트, 대구광역시 남구 대명동, 지금 제가 살고 있는 국회의원입니다. 본가는 현풍각시, 대건고등학교, 성균관대학교 법학대학 법학학사, 성균관대학교 대학원 법학석사, 병역은 대한민국 육군 중위 전역, 가족 배우자 이성님은 원래 5월달에 사망했습니다. 원래 완전히 너무 큰 일을 당합니다. 딸은 각현정, 사위는 이재현, 아들은 곽병채, 며느리가 최원경입니다. 소속 정당은 탈당을 해서 지금 무소속이에요. 지역구는 대구광역시 중구 중남구. 의원 선수는 두 번 했습니다. 20대, 21대 교육위원회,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제21대 국회의원, 제25회 사법시험 합격, 대구지방검찰청 의성지청장, 대구검찰청 검찰연구관, 대구지방검찰청 공안부 부장검사, 서울지방검찰청 특수삼부 부장검사, 대구지방검찰청 서부지청장, 대통령 비서실 민정수석 비서관, 민정수석을 했네요. 대한법률구조공단 이사장, 제20대 20대 국회의원, 대구 중랑구, 국민의힘 대구시당위원장, 국민의힘 대구 중구 남구 당협위원장 이렇습니다. 화려한데 민정수석까지 지내시고, 사주를 보겠습니다. 돼지띠입니다. 기해년, 병자월, 기묘일, 대운수 5, 을해, 갑술, 계유, 임신, 신미, 경오, 기사, 무진, 정묘, 병인대운으로 갑니다. 기묘일주, 기토는 밭이죠, 밭. 무토는 큰 산이고 기토는 밭인데 믿을 신이에요. 토는. 그래서 마음이 후덕하고 충성심이 있어요. 이 기토가 돼지띠에 지달에 토끼날에 태어났습니다. 이 자가 겨울이에요. 겨울에 태어났는데 이게 이제 도화입니다. 도화. 이 사주는 도화가 절이라서 약간은 도화가 제왕이나 건록이나 장생이면 좋아요. 얼굴이 미남인데 이 절은 좋지가 않아요. 도화가. 편재인데 이제 여자를 이용한 재물을 만든다는 거예요. 여자한테. 그 여자들 때문에 내가 돈을 타향해서 치부합니다. 결국은 이제 편재격이 될 가능성이 있어요. 이 도화야, 도화. 그래서 절도화에서 약간은 뭐 음흉하고 약간은 좋지는 않아요. 이 도화는. 겨울이니까 뭐 신장 방광, 콩팥 쪽으로 발달했어요. 정력이 좀 좋아요. 그리고 정인 병자월인데 이 병화가 겨울에 큰 태양이 이렇게 따뜻하게 해주니까 물이 따뜻한 거예요. 이 내 재물이, 내 여자들이 재물이 따뜻하게 데워져 있는 재물이에요. 그래서 이 사람은 항상 큰 돈이 들락날락합니다. 상업, 그래서 이제 청부업, 금융업, 유통업, 해외 무역업 이런 데 일할 수 있고, 여자들을 이용한 그런 재물이 형성됩니다. 편재가 도하니까. 그리고 연주에 비견, 조상자리에 비견이 있으니까 형이나 누나가 있는 사주예요. 정재가 있으니까 할머니가 굉장히 부자입니다. 문장으로 이름을 날릴 수 있어요. 정인이 있으니까 문장으로 이름을 날리고, 화생토, 금은 안 보이고 금생수, 수가 강한 재물이 많은 사주입니다. 본인도 약하지가 않아요. 굉장히 신강할 수 있고, 일지가 편관이니까 처갓집 덕으로 치부하는 사주예요. 처갓집으로 부자 될 수 있고, 성질이 조급하지만 총명영리합니다. 총명영리하고 내 큰 재물도 있고 알뜰하게 저축할 수 있는 재물도 있고, 대운은 이 사주는 이제 겨울이니까 시주가 이제 뭐 없어서 그러는데 일단은 뭐 겨울 태성이니까 하가 용신이 될 수 있어요. 하. 겨울에 태어났으니까 하가 용신이다. 이렇게 됩니다. 목화, 하가 용신이니까 숫자는 27, 빨간색 남쪽, 시력이 나쁘잖아요. 그죠? 그래서 하가 용신이다. 니은, 디을, 리을이 되기로 하다. 숫자는 27. 목은 뭐 희신이 될 수 있죠. 또 겨울이니까. 시주는 정확하게 몰라요. 오후에 태어나면은, 오후나 밤에 태어나면 이 사주는 신약한 사주예요. 근데 낮에 사시나 오시면은 신강할 수가 있습니다. 대운이 뭐 전체적으로 금수운이 식신 재성운이 44세까지도 왔어요. 식신생재 되는 운. 그래서 44세까지는 재물이 굉장히 많았다. 그리고 이제 45세부터 이제 하토운이 계속 도옵니다. 굉장히 오랫동안 하토운이 도오는데, 자, 45세부터 54세까지 신미대운은 식신비견이요. 해몸이 삼합되면서 관록이 좋았다. 먹을 것도 좋다. 병신합수되면서 재물이 된다. 이렇게 대기를 하고, 뭐 국회의원도 출마하고 대기를 합니다. 그 전까지는 검사로서 부부관계는 약간 다툼이 있었고, 검사로서 크게 재물이 많이 형성되었습니다. 자, 55세부터 64세, 지금 63세예요. 경오대운은 상관이니까 뭐 관록은 학자나 교사 이런 운세로서 국회의원이 두 분이 탄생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60세부터 오대운이, 편인대운이 지금 편인. 이 사주는 자가 천을귀인입니다. 그래서 항상 본인이 지혜 있고 총명하고 훈성을 길하게 만들어요. 이게 이제 자안의 천을귀인, 도화, 큰 재물, 이 사주는 타향에서 출세합니다. 타향에서. 오히려 타향에 나가면 좀 좋은데 대구에서 지금 국회의원이 됐죠. 그래서 이게 대운이 편인대운이에요. 계모가 도와 있어요. 그 좌우충 때립니다. 천을귀인을, 내 재물을. 일신이 불완전해요. 고신살은 없어요. 호래비 발전 아닌데 일신이 불완전하는 대운입니다. 이 대운이 자묘 무예지형이 되니까 조금 불쾌감을 줄 수 있는 사주예요. 도화가 좋은 도화는 아니에요. 이게 재물을 만드는 도화예요. 도화살이 바람을 피우면서 재물을 만들어요. 그래서 좋은 것이 아닙니다. 대운 또 64세까지는 편인대운이니까 천을귀인 충 때리니까 좋지가 않아요. 좋지가 않아요. 64세까지 내년까지 안 좋아요. 그 65세부터 74세 기사대운은 비견 정인이에요. 이 대운이 괜찮습니다. 역만대 이동수가 있어요. 65세부터.
77세 무진된 급제급제 이 대운이 안 좋아요. 75세부터 운세가 완전히 하락세입니다. 지금은 64세 원래 내년은 운세가 안 좋은 걸로 나옵니다. 자, 원래 신축년은 식신비견이에요. 식신비견인데 대운은 계모가 돈 대운이기 때문에 내 밥그릇을 충 때린다. 그래서 좋지 않다. 원래 운세는 의식주가 되기로 하다. 원래는 대운이 나쁘니까 원래도 보통입니다. 내년에 임인년에는 64세 정재 정관이에요. 내년에 대기를 합니다. 내년에 정재 정관. 일단은 내년에는 운세는 회복될 것 같아요. 내년에 운세가 대기를 하다. 65세 계모년에는 편재 편관이니까 이대운도 대기를 하다. 괜찮아요. 원래가 약간은 비견식신 뭐 크게 나쁘지가 않는데 대운이 일단은 안 좋아요. 대운이 자충 때리면서 계모가 도와 있어요. 그리고 9월달 편인시신인데 밥그릇이 깨져요. 9월달에 보니까 편인이 안 좋은 것 같아요. 이 사주 대운이 안 좋다. 내년까지 대운이 안 좋다. 그리고 10월달 급제 10월달도 안 좋아요. 그리고 약간은 9월달에는 내 처궁이 친한 사람을 배반하고 걱정이 많아요. 모이 충 때리고 철을 극합니다. 10월달은 처궁은 괜찮아. 근데 급제급제에 도와서 동업을 하는 겁니다. 동업을 하다 그냥 망하는 거예요. 네, 10월달. 10월달은 내 이복 친구, 동료 하고 다툼, 경쟁, 소송. 10월달 소송이 일어날 수 있어요. 소송. 11월달은 비견, 정재, 비견 전쟁이니까 약간은 괜찮아도 11월달은 그런대로 약간은 회복돼요. 12월달은 상관, 편재요. 12월달은 도와요, 도와. 12월달은 좋지가 않을 것 같아요. 도하고 도면서. 일단은 내년까지 대운은 안 좋습니다. 천을귀인 충 때리니까. 제가 봤을 때는 내년까지 안 좋다. 그리고 뭐 천을귀인을 충 때리기 때문에 안 좋습니다. 시주가 뭐 어떻게 형성됐는지 모르지만은 공망살은 없습니다. 공망살은 없고, 자, 어떻게 잘 해결돼야 될 것 같던데, 아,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 어려울 것 같아. 65세 돼야, 65세 돼야 그런대로 일단 계모가 도왔기 때문에 나를 괴롭힙니다. 아, 예, 예. 아, 예, 감사합니다. 아, 김부식 사장님. 아, 감사합니다.
81년 7월 8일 10일 지금 해드릴까요? 81년 7월 10일 동영상 제작해 제가 보내드릴게요. 네. 지금 시간이 많이 다. 그래서 뭐 경운법에는 뭐 잠자리 방향입니다. 잠자리 방향. 잠자리 지금 뭐 사주가 59년생이죠. 경운법에는 뭐 나무나 빨간색이 좋은데 약간 신약하니까 나무나 빨간색 시력이 나쁘니까 운세가 안 좋은 것 같아요. 가상도 부부가. 59년생이죠. 59년생은 잠자리 방향이에요. 59년생은 그 방향으로 자면은 머리를 두고 자면은 안 좋습니다. 자, 내가 잠을 잘 때 피해야 할 방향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남동쪽으로 머리를 두면 안 됩니다. 남쪽이나 동쪽. 남동쪽으로 머리를 두고 자면 안 되고, 남동쪽으로 머리를 두고 자면 안 되고, 남동쪽으로 머리를 두고 자면은 안 좋습니다. 그러면 북서쪽, 북쪽이나 서쪽, 남동쪽을 머리로 두고 자면은 안 좋습니다. 그 방향을 피하고 북쪽이나 동쪽이 좋습니다.